그날 이제 민주당 의원들이 막 소란스럽게 하면서 제가 의장님한테 인사 안 했다고 막 항의를 했어요.
음.
근데 제가 사실은 일부러 조금 유도했습니다.
음.
왜 유도를 했냐. 저는 사실은 뭐 제가 오선 의원을 하면서 요새 참 목도하는 것이 야, 국회가 이렇게까지 망가질 수 있, 있느냐.
음.
여야가 원래 국회라는 건 합의를 기본으로 하는 건데 이렇게 일방적으로 법안을 마음대로 통과시킬 수 있느냐 이런 걸로 굉장히 속상하더라고요. 분노보다도 속상한 게 먼저인데 민주당 의원들이 의장한테 인사하는 걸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더라고요.
음.
굉장히 중요한 관행이라고 생각해요. 저도 존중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
네.
근데 제가 인사를 안 하면 분명히 인사하라고 그러실 것 같고 그래서 내가 그, 맞습니다. 여러분들이 그날도 제가 이야기했지만 뭐 민주당 의원님들이 소-, 소란스럽게 해서 잘 안 들렸지만 맞습니다.
네.
여러분들이 주장하는 것처럼 관행이 중요한데 우리 국회 관행에 가장 중요한 게 여야가 의장과 법사위원장을 나눠 갖는 건데 음. 여러분들 둘 다 다 갖고 이렇게 법안을 마음대로 통과시킬 수 있습니까? 라는 말을 하고 싶어서였고요.
네.
끝나고는 인사 잘하고 나왔습니다.
네.